아, 여기 여기 가야겠구나.
아, 헤드 했다, 씨발.
오. 나도 했다. 여기 잡았다.
있어요?
잡았어, 잡았어.
어.
놈이 어디 있을까? 어, 온다, 온다. 잡았고, 옥상에 잡았고, 유에이비.
옥상에 한 놈 더 올라간다.
아야야, 아야. 아, 씨, 반응이 느렸어.
저기, 뒤 돌아요? 거기 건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바로 죽였지.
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 한 마리 더.
아, 이걸 왜 놓쳐! 잡았다. 어, 씨발, 초탄 빗나가서 뒤질 뻔했네. 와봐, 왜 안 와? 어, 지뢰 까라는 걸 눈치챘어.
어, 스나 있다. 스나 있다, 스나. 저 맵 끝에 스나 있다. 제일 낮은 곳에.
헬기. 아, 이거 메인보드 옵션 껐더니 오히려 더 잘 되는 것 같네. Ping 찍어, 그래. Ping을 찍으세요.
<laughs> 뭐가 이렇게 날라다니냐, 애들.
<laughs> 다 쳐 죽여버리는 중. Advanced.
애들 다 뒤에 있다.
음. 글로 가야겠다. 아, 어드밴스 기껏 불렀는데 씨, 존나 멀리 있네.
Come on. 여기 위층에 다 있는 것 같은데?
그러네.
아우, 지뢰, 씨발놈. 아주 족같이 하네.
<laughs>
It's nothing.
뭐야, 이 새끼 여기는 어떻게 올라갔어? 다 숨어있어, 이 새끼들.
<laughs> 아! 뭐야, 적이었어. 아군이 아니었어. What? I think you are my teammate. Oh my god. 아, 아군인 줄 알았네. 아이씨.
어디 갔냐, 애들 또. 존나 보호색이야? 왜 베이스에서 안 나오냐, 왜.
어, 형님. 나 움직이는데. 아이씨, 꼭 이 새끼들 기다리다가 움직이면 쏘네. 아까부터.
애들 어디 갔어?
아까 이쪽, 이쪽 건물에 있던데. 여기. 음, 뒤로 조금씩 도나 보다.
아, 지뢰 계속 깔아놨네, 계단에.
<laughs> 그것이 콜옵이다. 와, 진짜 이거 키니까 좀 선명하긴 하다.
아씨.
근데 뭔가 약간 어지러운 느낌이 들긴 하는데, 이거는
나는 모르겠는데.
나의 지금 borderless라 그런 것 같아. 바로 headshot. 얘들 다 도망갔니? 어디 있는 거야?
몰라요? 뭐야?
아, 뭐야, 뭐야. 미친놈이 어디냐? 와우! 이걸 어떻게 잡았지? 미친놈이네. 잡은 놈이 미친놈이지. 아우, 안 맞아. 어허, 세 발이나 빗나간다고? 약간 뭔가 어색해. 아, 이거 full screen으로 해야 되는데. 포맷 하면 뭐 되겠지. 포맷 해도 안 되면 그때는 진짜 <laughs> 개고통. 아, 조심, 조심, 지뢰.
아, 있네.
아, 내가 터트려 줄랬는데. <laughs>
아, 예, <laughs> 내가 터트리는 아저씨가 터트리는 거기, 거기 아닙니까?
가, 아니, 가까우면은 위험하니까.
헤드!
아니, 나는 가까이 있는데 뭔 상관이야, 결국.
헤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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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, 요거. 헤드! 빨리! 어디 갔어?
나 헤드 했어.
아, 그래? 아.
아, 처음에 했다고 말했잖아요.
어, 맞네. 어어. 안 나가고, 아! 안 나가고 놀라 그랬는데, 씨. <laughs> 안 나가고, 재미 좀 볼라 그랬는데. 어, 뭐, 뭐야? 여기 문이 있나? 어? 처형 왜 안 나와?
얘들아, 왜 여기 다 모여있니?
아, 여기가 거의 이 층 올라가는 문이구나. 하도 오랜만에 온 것 같아, 이 맵.
뭐야? 왜 뒤졌냐?
어, 씨발, 깜짝이야. 어, 뭐야? 비행기도 불렀어? 야, 뭐야, 이건. 아, 이건 뭐야, 이것들, 미친놈들. 아, 이것들 뭐야, 우리 편 왜 이래. 아, 비행기 때문에 숨은 거야? 아, 해도 너무하잖아. 음, 게임 그렇게 하고 있어. 얘들 건십 부르려고 지금.
아, 그럼 건심을 불렀어?
어, 그런 것 같아. 근데 얘들 실력으로 부른 게 맞나? 보급에서 나왔나? 음, 오, 유에이비.
삼십일 킬이 하나 있긴 한데.
아, 그래? 음. 어떻게 잡은 거야, 근데? 응? 어디에요? 와! 아, 예. 엠포. 엠포면 그럴 수 있지.
아유, 씨발. 스트레라를 쓰냐, 무슨?
안 돼요. 에이, 살아라. 거기 하나 기절시켜놨는데, 옥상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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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새끼들이. 아, 이, 아, 이 새끼 짜증나네. 어? 얘 아이디 어디서 본 것 같은데. 유튜브인가? 아, 아닌가?
누구요?
저, 적 일 등. 아, 적 일 등 말고. 저 꼴찌에서 두 번째네? 난 얘가 지금 엠포 때문에 짜증나가지고. 죽어버리렴.
애들 보이질 않네.
미친! 아, 그냥 누울걸. 누워있을걸. 그냥 그 계단으로 내려가면은 높낮이가 낮아져서 살 수 있어서 내려간 건데 너무 느리다. 계단에 누울걸. 그냥 누웠으면 그냥 백 퍼센트 사는 건데. 아이씨, 형님. 존나 씨발. 뒤져볼래? 아, 이 아이콘 때문에 제대로 못 썼어. 그거 죽여버려, 얼른.
어, 뭐야.
왜요, 왜요?
뭐야, 이거. 애들 지금 무슨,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? 아, 이거 마우스가 약간 미끌리는 느낌인데. 이거 너무 꺼야 되나? 옵션?
아니, 왜 이렇게 안 죽냐?
<laughs>
애들 보이질 않아.
쏘리. 발소리가 안 들리겠지.
우리 지고 있는 건 아니죠?
어. <laughs> 아이, 씨발. 어우, 니들 왜 그래? 공격적이야. <laughs> 오!
아유, 씨발, 잡았다. 쌍놈 새끼. 나만 죽을 수 없지. 아니, 저기 왜 안 맞아?
어, 우리 좀 지고 있네?
아니, 지고 있다 말했잖아요.
그쪽에 둘. 하나 더 있어. 반, 반샷인데. 피 채웠을 듯. 잡았나? Good shot. 같이 가자. 같이 가서 싸우자. 그래야 이기겠다.
아, 씨발!
어, 역전했는데, 아, 내가 늦었어. 와, 이거 어떻게 살았지? 아, 수류탄 미친! 나 죽으면 안 됐는데. 아직 여유 있어. 아, 반샷. 나와봐, 나와봐.
落幕，惨败。
지지스!
보이질 않아, 쌍놈 새끼들.
Fuck you, man.
Good game, dude. Good game.
예헤! 지지스.
Got that?
这个
谢谢。
搞高手的无能为力。
Jizz, jizz. Jizz, jizz.
这屌人，我我们说话对面能听到吗？我开了全部大屏。
能听到啊？